확실히 그쪽이 인구가 많으니까 연구를 하기 시작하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미국도 가보고 막 가봤잖아요. 그러면 그쪽이 풀이 넓으면 잘할 수밖에 없어.
좀 사람이 많으면 아무래도 같이 좀 정보 공유가 될 테니까 어찌됐건 간에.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스타 1 한창 잘할 때도 풀이 우리나라가 엄청 크니까 잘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거지.
근데 워3도 리마스터 된다고 하던데 맞나?
예, 뭐 그러니까 계획은 있대요. 언데드 세요 요즘. 좋대요.
이게 진짜 좋다.
중국 민속게임 킹오브 97, 98, 워크래프트 3.
안 열어보시.
뿌뿌뿡 진짜 오랜만이다.
어? 리네님이네?
이겨야 되나 이거?
리네님 근데 이거 점수가 둘 다 초반이었다고 하더니만 랩법 됐다고
이겨버려야 하나? 아까 램법에서 떨어져가지고. 예.
개빡쳤다 그러는데. 케이님, 678 뭐 호스팅. 아유, 케이님 오늘 감사합니다, 케이님. 오늘 11시에 토키도랑 그 일본 프로게이머 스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토키도 일본 프로게이머 토키도랑 11시에 라운지를 하기로 했거든요. 렉만 없으면 아마 좀 재밌는 경기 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케이님 고마워요.
야, 야야, 언데드하고 류 조고려 하지마 아하항 물결표.
언제더라
콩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혼돈이다 갑자기.
정질님 아까 스피드하기 질문 외식.
혼돈스럽다. 이게 유명 PD의.
혼돈스럽다 갑자기. 정당스러워졌어. 토키도랑 라운지 할 땐 꺼줄 테니까.
그지? 제대로 한 번 잡을 때까지 기다려야지. 이야, 지리는 통통한
네, 아무튼 뭐 물어봤지? 아, 그거 스틱은 추천하는 건 메이크 스틱인데, 예, 저기 하야부사도 좋아요. <laughs> 하야부사 사각이 익숙하시면 좋아요.
이 새끼 연기자네. 존나 웃기네.
실림 대회는 자민님이 우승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기돈매예요. 사이토님 어서 오세요.
땄어.
아, 멀었다. 이겼다.
언제 먹어?
아, 지금
안 먹어요. 배부르 게임 안 돼.
맞아. 지금 말고 이제 끝나고 나서 뭐 먹방보다는 그냥 우리끼리 이제 나가서 좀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느낌이. 토키도 파리 오나?
안 와요.
딱이네. 딱 좋은 연습 상대. 토키도 안 가나 봐요.
아, 죽었다.
어?
방금 테이님 방송에서 어떤 시청자가 절직님이 이재용 닮았다고 했어요.
오, 깔끔했다.
키읔 키읔 키읔.
이재영 씨요? 어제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예, 또 어찌됐건 지금 얘기 나오면 별로 안 좋은 분이니까 일단 자제 부탁드립니다. 어제 그런 얘기 많이 듣긴 했어요.
라디오스타 보니까 정질님 나오셨던데.
그 배순탁 씨.
<laughs>
좀 닮긴 닮았더라, 근데 진짜로. 진짜 닮긴 닮았더라, 그 배순탁 씨.
맨날 왕따 시키고 지네들끼리 먹어 나쁜 새끼들.
이따가, 예, 합류하시겠습니까? <laughs>
저러고서 안 와요.
예, 이 말만 이렇게 하고 안 오실 거잖아요. <laughs>
위험하다. 어이. 오, 이런 고자 셋업을. 와!
아니, 그냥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손풀기 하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손풀기 하면서 놀고 있고, 이따가 이제
나도 꼬챙이 하려고 캐미 잡으려고. <laughs>
꼬챙이, 그냥 캐미 킬러지.
예.
<laughs>
<laughs> 상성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꼬챙이 캐미 킬러죠.
아니, 할 게 없더라고.
카린, 그래, 카린도 지금 되게 좋은 캐릭이라서.
사실 꼬챙이가 캐미랑 하면 뭐 당연히 이제 유리하죠. 캐미가 이제 필드 싸움은 괜찮아요. 한번 몰리면 이제 지옥이 시작돼서 그렇지. 근데 뭐 캐미 입장에서 솔직히 꼬챙이가 쉽진 않아.
아, 풀었잖아.
드, 를, 하.
네, 일드릴 이 월럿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합니다. 에이, 그래도 카린보다 꼬챙이가 더 좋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만. <laughs>
보우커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따 할 땐 노마이크 빡겜.
예, 토키도랑 할 땐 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냥 조용히 구경 좀 하려고요.
아, 씨발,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그냥 구경 좀 하려고요. 토키도랑 하면 그래도 좀 연습해야 되니까. 어차피 대회가 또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카린 진짜 센데 지금 상위 10위 안에 들어요.
카린 겁나 세지.
일단 얘가 진짜 좋은 게 가을이랑 할만해.
캐미랑도 사실 뭐 할만한데, 물론 캐미가 좀 더 유리한 것 같긴 한데 느낌으로는 할만한 것 같은데.
아니, 할만해요 마도사님. 할만해요.
가일이랑도 할만하고 뭐 사실 카린 입장에서 어려운 캐릭터가 있나? 막 이 상성이다 싶을 정도로? 없을 것 같은데. 카린 입장에 상성이 있나요 지금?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가일 지금은 거의 상위권이죠. 거의 4tier. 상위 12가 센 게 아니라 상위 10위권 안에 든다는 거죠.
오.
그때 그 감독 다시 봐라. 이거 교류전인가? <laughs> 내가 봤을 땐 카린 무상성 같아요. 아, 잘못했다. 나이스 캔슬. 이때 이긴 건 좀 쩔긴 쩔었네 이거. 쩔긴 쩔었네.
다른 신호 갖다 되겠다.
<laughs> 지금?
팬티 갖고 왔는데.
<laughs> 아, 확실히 또 클래스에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아, 나 오늘 또 팬티 갖고 왔어.
이때 클래스 있었. 근데 이때 긴장해서 또 갑자기 어렵게 났나 보고.
아,
그때 그 감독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 토키도랑 할 때는 좀 저기 뭐야 도네이션 이거 뭐야 좀 끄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때는 그냥 감안하고 게임을 즐깁시다. 게임을 즐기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바이올렛 타임님 네 들어가세요.
아니, 지금 C를 했는데.
<laughs> 시칼 뭐하냐, 너 지금 누워서 보고 있냐?
아. 아니. 공룡 잘 쳐. 우와.
저 1080으로는 방송 잘 안 해요. 근데 화질은 지금 8000K라서 좋을 텐데, 화질 자체는 720 치고는. 왜냐 1080으로 하면 좀 빡세더라고.
아!
1080으로 하면 조금 빡세. 괜히 무거워져가지고. 화질이 좀 더 좋을 수 있긴 한데 좀 빡세더라고. 그냥 좀 이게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그걸로 하고 있어요. 지금 트위치는 7000K로 쏘고 있어요. 트위치는. 그리고 팟은 8000K로. 시칼 뒤에 있어요. 지금 이러고 있어요. 보여줘야 돼, 잠깐. 이렇게 누워서 핸드폰으로 보고 있어요. 누워서. 세상 좋게. 저기 시칼 있습니다.
민방충이야. 아, 근데 칼이 재밌긴 하네.
카린이 그 콤보 쓰는 손맛이 좀 있긴 있는데 따닥따닥 누를 때
네, 이거 따락따락 하는 게 재밌어. 많겠다.
11시 얼마 안 남았네. 15분? 이따 시칼이랑, 아니 시칼이래. 토키도랑 할 때 밑에 좀 바꿔서 해야 되겠다. 네칼리? 네칼리도 사기인데, 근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근접 압박되는 캐릭터들이 다 비슷해가지고.
근데 얘가 칙치기를 못 이겨. 상성상.
그래서 칙칙이 게이머비가 캐미 골랐는데 캐미 또 숙련도가 낮으니까.
예, 할 게 없. 똑같이 다. 할 게 없더라고.
마드리드 대회에서 프라블럼 X가 버디 쓴다. 얘는 그런 거 안 봐요. 지 경기도 안 보는데 뭐 남의 경기를. <laughs> 지 경기도 안 보는.
아까 졌어요, 시카이랑. 게임하고 왔는데.
시칼한테?
네.
시칼님 보면 요즘 발가락부터 봐요.
잘하던데.
발가락은 왜? 근데 충격적인 사실 뭔지 아세요? 지금 어제부터 오늘까지 샤워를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지금.
카메라 좀 씻는 게 어떠냐.
한번 씻어보는 건 어떨까?
똥도 싸고.
<laughs> 그 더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런 채로 제 그 침대 저렇게 누워있어요. <laughs> 상당히 문제입니다 지금. 아무튼 11시에 되면 재미는 있겠다.
뭐지, 플레이하고 있네요.
곧불조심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쉬는 시간 아니에요. 지금 쉬는 시간 아니에요.
쉬는 시간이네? 킹오브 하자.
아, 지금 쉬는 시간 11시에 오늘은 좀,
이분도 앞 그거죠.
아, 이분은 그냥 여기 오셔서.
옆 동네.